아빠의 일기.
친구들 이미 따뜻하게 잘 입은 것 같아요.
아니, 이거 이 정도만 이렇게 해.
다정아, 친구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?
왜?
어? 다정아, 다정아, 너도 잘 때 옷 잘 입고 이불 잘 덮고 자, 알겠지? 아, 그래. 다정이도 잘 때 옷 잘 입고 이불도 잘 덮을게.
그때 누나는 같이 와서 옷이 쫓고 같이 와.
친구들처럼. 아, 옷이 간지러워, 다정아?
응.
처음 알았다. 우리는 더워서 그런다고만 생각했어. 간지러워.
응.
다정이 진짜 피부가 좀 예민한가 보다. 그래서 옷 벗는 거야, 다정아?
응.
아, 그렇구나. 다정이는 이번에 뭐가 좋았어요?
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처럼 만들고 있어.
그걸 옷 안에 넣어요? 양말, 발에 신는 거 아니고요?
응, 어. 버리시는 거 아니야. 여기 안에 넣을 거.
그걸 왜 넣을까?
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요.
그렇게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아빠 참 궁금하네.
여기 넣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.
음.
그다음에 콩콩이는 여기 숨어서 여기 콩 어떻게 바지를 이렇게 하고, 너무 무겁고.
아이고, 다정아, 춥지 않을까, 친구들? 바깥 공기가 차니까 아이들 꽁꽁 싸매주세요.
짜잔! 아빠 짜잔!
아, 다정아, 뭐 해준 거예요, 다정이가?
이거 아빠도 해줄까?
굳이 다, 아, 뭐 해준 건데요, 친구들?
양말 어딨지?